안녕하세요, 농튜버입니다. 오늘은 인터넷으로 주문받은 콩을 포장하고 있어요. 요즘에 콩을 계속 파는 건 아니고 전에 콩을 판다고 인터넷에 올려놨었는데 판매가 완료되었는데도 연락이 와서 살 수 있냐고 문의 주셔가지고 소량 남아있어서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농산물을 인터넷으로 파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보통은 카페나 사이트에서 주문받기보다는 뭐 도시에 사는 친척이나 지인들한테 입소문으로 주문을 받아가지고 판매하는 경우가 많지요. 농산물을 이렇게 농산물 박스로 안 보내시고 농협이나 그런 마트에서 나오는 과자 박스 같은 거로 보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런 박스들은 박스가 되게 약해가지고 택배가 가면서 박스가 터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농산물 박스를 이용하시는 게 좋은데, 농산물 박스가 이렇게 두꺼운 대신에 가격이 비쌉니다. 콩을 오 킬로그램 주문하신 건데 저희는 무게도 조금 더 여유있게 달아드리고, 콩을 주문하면은 뒤쪽 마늘을 몇 알을 이렇게 넣어드리던지, 아니면 생강을 판매할 때는 생강을 한쪽을 넣어드리고, 양파를 판매할 때는 양파를 몇 알씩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받아서 그냥 서비스로 드시고 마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열 분 중에 세 분 이상은 받아보신 농산물을 옆에 같이 온 서비스를 보시고 마늘이나 감자, 생강, 양파를 또 추가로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몇 알 더 넣어드리는 게 별거는 아닌데 농산물을 파는 팁이 될 수도 있고 광고를 하는 셈인 거죠. 그리고 생강이나 감자 같은 경우에는 그 생강이라고 적혀 있거나 감자라고 적힌 박스가 있는데, 이렇게 콩을 팔 때는 콩이라고 적힌 상자가 없어요.
얘는 껍데기채 파는 호랑이 강낭콩 박스를 이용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박스에 이렇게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라고 적혀 있지요. 저희가 판매하는 거는 백태 노랑콩 오 킬로그램를 판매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내면은 전화가 많이 옵니다. 박스만 보시고 나는 콩을 오 킬로그램를 시켰는데 왜 사 킬로그램 박스로 보내냐, 사 킬로그램밖에 왜 안 보냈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렇게 보면 아시겠지만 강낭콩이 갈 때는 껍데기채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부피가 크기 때문에 여기를 다 채워야 사 킬로그램가 되는데, 이렇게 백태는 콩의 알맹이로만 가기 때문에 부피가 훨씬 작지요. 그래서 저희가 농산물을 팔 때 일부러 전화를 받기 싫으면은 여기 사 킬로그램라고 적힌 거를 매직으로 지우고 여기다가 오라고 표기를 해서 보내드려요. 그럼 전화가 안 오는데, 저희는 무게를 딱 맞춰서 달아드리는 게 아니고 박스 무게를 빼고도 뭐 한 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제가 기분 좋을 때는 오백 그램 이상씩 이렇게 넣어드려요. 요것도 한 가지 홍보 수단이 될 수 있는데, 뭐 요즘 받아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좀 꼼꼼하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분들은 사 킬로그램라고 적혀있고 오 킬로그램짜리를 시켜도 저거를 무게를 한번 달아보세요. 저한테 전화하기 위해서 너 몇 킬로나 보내는지 한번 보자 하고. 근데 직접 달아보시면은 주문한 양보다 훨씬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만족을 하시고 재주문을 하시거나 아니면 지인에게 소개를 많이 시켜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박스를 저희가 테이프를 밑에도 붙이고 위에도 이렇게 한 번씩 둘러놨어요. 이렇게 둘러서 보내는 이유가 택배 기사님들이 그 택배 차에서 농산물을 실으실 때 박스에 농협이란 글자가 들어갔거나 농산물이라고 적혀 있으면은 이게 무겁기, 무겁고 그리고 다른 거에 비해서 가격이 덜 나가죠. 그러니까 농산물은 짐의 하단부에 적재를 많이 하세요. 이 위에 여기가 비어 있거나 그럴 때 이 위로 계속 농산물 외에도 무거운 거를 계속 박스로 올리면은 박스가 찌그러지고 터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박스가 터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한 바퀴씩 더 감아주고 있어요. 이 부분이 가장 잘 터지는 부분인데 이렇게 한 바퀴씩 감아주면은 여기가 잘 버텨져 가지고 터지지도 않고, 그리고 박스를 더 단단한 거를 사용하면은 박스 가격이 되게 비싸요. 뭐 농산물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최대한 싼 박스를 이용해서 보낼 수 있어야 저희도 판매하고 남는 게 있기 때문에 몇백 원이라도 저렴한 박스를 이용하고, 테이프가 하나에 천 원 정도 하거든요. 저 테이프면은 이런 박스들을 한 이삼십 개 정도 포장을 할 수 있으니까 테이프로 여기를 마감을 해줘 가지고 단단하게 하는 게 비싼 박스를 이용하는 것보다 효율적입니다. 오늘 보내는 농산물도 소비자께 잘 도착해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